Auto Aesthetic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네시스가 이천이십육 년에 선보일 예정인 럭셔리 픽업트럭 제네시스 X-Rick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X-Rick는 제네시스의 시그니처인 역동적인 우아함 디자인 철학을 기반으로 강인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crest 그릴과 두 줄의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측면으로 이어지는 날렵한 라인이 차량의 역동성을 강조합니다. 후면부는 말굽 형태의 tailgate와 통합된 엘이디 tail lamp로 독특한 인상을 줍니다. 브라질 마라냥 주의 렌소이스 국립공원에서 영감을 받은 렌소이스 블루 컬러를 포함한 다양한 색상 옵션이 제공됩니다. 성능 면에서 X-Rick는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을 탑재하여 약 삼백칠십오 마력과 오백삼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점 오 리터 터보차저 직렬 사 기통 엔진 옵션도 제공되어 약 삼백 마력과 사백이십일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첨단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조건에서도 최적의 접지력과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실내는 백색의 미학 철학을 바탕으로 고급스럽고 기술적으로 진보된 공간을 제공합니다. 업사이클 가죽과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 지속 가능한 럭셔리를 구현하였으며 crystal sphere 변속 시스템은 차량이 꺼져 있을 때는 장식 요소로, 작동 시에는 기어 selector로 변형되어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더합니다. 넓은 헤드룸과 legroom, 편안한 시트, 조용한 실내 환경은 모든 여정을 더욱 쾌적하게 만듭니다. 기술적으로 X-Rick는 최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스마트 기기와의 원활한 연동을 통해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차량 설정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surround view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은 주행의 안전성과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의 시야내에 필수 정보를 제공하여 집중력을 유지하고 산만함을 줄여줍니다. 가격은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약 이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칠천만 원 사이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제네시스가 제공하는 프리미엄 기능, 첨단 기술, 뛰어난 성능을 고려할 때 경쟁력 있는 가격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X-Rick는 럭셔리 픽업트럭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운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구독을 눌러주시고 Auto Aesthetic에서 최신 자동차 정보와 리뷰를 계속 받아보세요.